안녕하세요. 십일월 십사일 관심 테마 종목 브리핑 영상입니다. 어, 미국 증시가 현재 영 점 삼오 퍼센트 다우지수 상승 중에 있고요. 나스닥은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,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 중에 있고요. 유럽 증시는 모두 예, 보합선에서 마감했습니다. 뭐 독일이 영 점 삼 퍼센트, 프랑스가 영 점 일사, 영국이 영 점 영육 퍼센트 이렇게 뭐 상승 마감했고 나머지는 하락 마감했는데 어, 일단 장 마감까지는 어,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종목들 흐름 봤었을 때, 어, 뭐 애플, 예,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종목들은 그냥 보합선에서 예, 지금 진행 중에 있고, 아마존 소폭 상승, 구글 소폭 하락, 메타 소폭 하락, 엔비디아, 예, 반도체 업종 지수는 전반적으로 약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네요. 그 외 다른 업종들은 눈에 띄는 건 딱히 없어 보이고, 어, 그나마 에너지 관련 쪽이 소폭 예, 반등을 좀 해주고 있는데, 음, 일단 유가가 예, 조금 반등한 영향을, 어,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보시, 비트코인, 예, 지금 가격 한번 보시면은 저도 예, 좀 깜짝 놀래고 있는데, 어, 지금 일억 삼천까지 예, 올라왔습니다. 단기간에 너무 많이 급등을 했는데, 뭐 비트코인 중에서는 예, 코인 중에서 비트코인이 가장 흐름이 좋고, 그 외 다른 알트코인들은 그렇게 반등을 하지 않고 좀 조정을 좀 받았는데, 역시 대장주인, 음, 대장격인 비트코인만 강하게 예, 올라와주는 모습을 좀 보여주네요. 그래서, 어, 우리나라 시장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을 좀 드리면, 음, 일단 어제도 예, 시장이, 어, 하락을 좀 했습니다. 나스닥 지, 어, 코스닥 지수도 영 점 이구 퍼센트 하락인데 거의 삼 퍼센트 가까운 하락을 보여주면서, 어, 심리적인 지지선, 음, 칠백까지도 이탈을 했습니다. 저도 칠백 자리는 그래도 좀 지지하고 올라오지 않을까 했었는데 뭐 여지가 없더라고요. 어, 그냥 종가가 저점으로 마감을 했고, 음, 일단 알에스아이 지표를 봤었을 때 뭐 이렇게 좀 침체 구간에 들어가는 구간, 예, 요런 자리에서는 거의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, 음, 자리입니다. 여기서도 소폭 이탈을 했었고요. 지금도 마찬가지로, 어, 하루 정도 더 밀리면은 침체 구간에 들어가는 자리인데, 어, 저는 예, 오늘까지도 일단 하락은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게 옵션 만기가 있거든요. 음. 옵션 만기라서 뭐 오늘은 예, 일단 장 출발 예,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밀리더라도 좀 어느 정도 박스권을 만들다가 방향성을 좀 잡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좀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장 초반에는, 음, 옵션 만기 영향으로 좀 흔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장 막판에 끌어올리거나 아니면은 오늘도 하락이 나오, 나오게 됐었을 때는 금요일 날은 반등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. 예, 이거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겠지만 일단 하락에 거의 끝이 와 간다. 어, 이렇게 좀 볼 수 있고, 만약에 하, 어, 하락 이후에 반등이 나와준다면은 대형주의 흐름 먼저 나올 거예요. 대형주. 대형주 먼저 움직일 거니까 이때 반도체가 움직일지 이차전지가 움직일지 뭐 제약바이오가 될지 그거는 뭐 그때 상황에 맞게 좀 움직임이 좀 나올 수 있는데, 어, 어떤 대형주의, 어, 대형주가 움직이냐에 따라서 거의 관련된 종목들 같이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음. 일단 뭐 코스닥도 봤는데 코스피도 거의 비슷합니다. 어, 코스피도 낙폭 과대 구간, 지금 알에스아이 침체 구간에 들어갔기 때문에 어, 단기적인 반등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다. 어, 이렇게 좀 보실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예, 뉴스 좀 체크해서 말씀 좀 드리면, 음. 자, 씨피아이 발표가 좀 나왔습니다. 씨피아이 발표 나왔는데 소비자 물가지수, 어, 전년 대비 영, 이 점 육 퍼센트 예상치를 부합했어요. 그래서 시장에는 큰 충격이 없었던 거죠. 어, 저도 혹시나 예상치보다도 좀 높게 나오면은 십이월 이제 에프오엠씨 때 금리가 또 동결이 될 수도 있고, 트럼프가 이제 당선이 됐기 때문에, 음, 아무래도 이제 금리를 낮추는 것보다는 동결 쪽으로 어, 갈 가능성이 좀 높아서 시장에서는 좀 불안 심리가 좀 커질 수는 있거든요. 어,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일단은 좀 우려감에 좀 빠진 게 아닌가, 우리나라. 예. 어제 이제 일본 증시도 좀 많이 밀렸는데, 어, 씨피아이에 대한 좀, 음, 불확실성 이런 걸로 또 있었던 것 같아요. 어쨌든 계속 환율적인 부분이 지금 천사백 원을 좀 뚫었는데, 어, 이게 거의 몇 년에 한 번씩 나올 수 있을 만한 환율이거든요. 그만큼 달러가 예, 강세고 원화가 좀 약세인 상황이기 때문에, 음, 앞으로 예, 우리나라 수출 경쟁력적인 부분에서는, 음, 글쎄요, 뭐 수혜를 보는 업종도 있고 뭐 안 좋은, 음, 기업들도 있는데 저는 어, 안 좋다란 쪽에 조금 더 가깝거든요. 어, 그래서 일단 천삼백 원대로 다시 내려와야지만 지수가 좀 반등하지 않을까, 그렇게 좀 보고 있어요. 자, 일단 뭐 테마 뉴스는 거의 뭐 볼 게 없어요. 예, 저도, 음, 뭐 같은 내용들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종목들만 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트코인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, 일억 삼천 올라갔죠. 그래서 관련주 쪽 우리기술투자, 하나투자증권, 티사이언티픽, 컴투스홀딩스, 위지트가 있는데, 어, 종목들 봤었을 때는, 음, 일단 저점에서 올라올 수 있는 거는 컴투스 홀딩스를 좀 보고 있어요. 예. 어제도 낙폭이 좀 컸습니다. 갭 뜨고 나서 크게 밀렸는데 어, 그래도 예, 저점에서 올라온 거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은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 컴투스 홀딩스. 그리고 티사이언티픽은 어, 어제 예, 상승 마감했거든요. 어, 근데 거래대금이 좀 작아서 어, 요 종목은 좀 음, 비중을 예, 크게 가져가긴 어렵지만 그래도 요런 자리 어, 갭을 일단 발생시킨 자리는 메우지 않았다. 음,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요 자리를 다시 한번 반등할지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대장주인 우리기술투자, 예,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갭으로 좀 많이 뜰 것 같은데, 음, 요건 이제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이제 추세가 살아있긴 한데, 어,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요 종목들 정도만 예, 보시면 될 것 같고, 다른 종목들은 음, 일단 자, 어, 차트상으로는 이제 대장주인 우리기술투자고, 어, 일단 갭을 메우지 않은 티사이언티픽, 그리고 어, 좀 저점에서 올라온 컴투스 홀딩스, 예, 이런 종목들 예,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예, 제이와이피가 어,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. 시간 외로 이제 상한가 들어갔는데, 음, 영업이익이 상당히 좀 잘 나왔어요. 예, 사백팔십사억 원. 음, 다른 엔터주들에 비해서 확실히 좀 잘 나왔습니다. 어, 어떤 뭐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 세부적인 내용을 좀 보지 못했는데, 뭐 마케팅 비용이 좀 더 뭐 덜 들어갔거나 아니면 뭐 다른 쪽에서 확실히 영업이익이 좀 이끌 만한 내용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, 다른 하이브라든지 예, 와이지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 거의 많이 안 나왔거든요. 음, 그래서 제이와이피가 좀 상한가를 들어갔던 게 영업이익이 좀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매출적인 부분은 아니에요. 예, 영업이익이 잘 나왔다. 그래서 어, 제이와이피 그리고 뭐 에스엠, 하이브, 와이지엔터, 와이지플러스 시간외로 이제 엔터주들이 좀 올랐었는데 하이브만 음, 못 올랐네요. 일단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는 뭐 요거는 제가 예, 방송에서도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. 요 저항대 라인을 이제 돌파했었을 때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렸었던 종목인데, 어, 일단 시간외로 이제 오만 구천 원인데 상한가를 닿지 못했습니다. 음, 그래서 요거는 아침에 갭 뜨고 나서 원래 이제 이 상한가 물량을 다 소화해 줬다면, 예, 소화해 줬다면은 조금 더 갭이 뜰 수 있는데 아마 요 자리 부근 오만 구천 원 부근에서 시작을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육만 원이 지금 저항대인데, 예, 한번 요 자리를 터치할지, 예, 시가 자리를 지지하게 된다면 한번 단기 트레이딩 관점 보실 수 있고요. 어, 일단 저점이에요. 예, 많이 빠진 상태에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공략도 가능한 종목으로 좀 보고 있어요.
그 외 다른 엔터주들은 예, 그렇게 막 눈에 띄진 않아요. 그나마 와이지 엔터 쪽이긴 한데, 어, 뭐 이번에 베이비몬스터, 어, 정규 앨범 발매했는데, 음, 저는 뭐 그렇게 크게 시장에 영향을 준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어제 이제 와이지 플러스가 좀 시세를 준 게 뭐 베이비몬스터 자체의 빌보드 순위가 뭐 올랐다 뭐 이런 내용으로 올랐었는데 뭐 그렇게 뭐 의미가 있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보신다면은 예, 제이와이피 예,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미 보유하신 분들은 시가 자리에서 물량 정리한 다음에 시가 자리 지지했을 때는 홀딩 예, 관점으로 보시고, 어, 좀 밀린다 싶으면은 한 오만 팔천 원 정도 예, 익절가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예, 미국이 이천오십 년까지 원자력 발전 세 배까지 늘린다. 어, 트럼프도 원전 지지한다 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. 어, 뭐 지금도 예, 원전은 계속 좋게 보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물려도 될 만한 업종인데, 음, 여기서 중요한 건 대장주를 매매하셔야 됩니다. 지금 대장주가 뭐 비에이치아이, 지투파워 뭐 이런 두 종목이 있고, 뭐 두산 에너빌리티는 대형주로서 한번 끌고 가볼 만한, 음, 종목으로 또 보입니다. 우진엔텍도 한때는 좀 대장주 역할을 했었고요. 그래서 종목들 한번 좀 체크해 볼 텐데, 음, 지투파워는 어제도 좀 올랐어요. 예, 어제도 좀 올라서 시간 외로 한 이 퍼센트 정도 밀렸는데, 어, 만원대 이하에서 한번 좀 잡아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좀 눌리면은, 예, 요 밑에 구간에서 충분히, 예, 또 잡을 만한 자리 있으니까, 어, 일단 만원대 이하에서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외에 두산 에너빌리티, 예, 뭐 약간 좀 밀리긴 했습니다만은, 음, 일단 원전 쪽은, 음, 계속 정부나, 예, 미국에서도 밀고 있는, 음, 업종이기 때문에, 예, 요거는 조금씩 눌릴 때마다 담아보시는 전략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비에이치아이도, 어, 어제 좀 밀리긴 했어요. 예, 밀리긴 했는데, 음, 단기간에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충분히 뭐 조정은 나올 수 있고, 음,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반등을 좀 했기 때문에, 예, 좀 내려오는 자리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만 사천 원인데 만 삼천 원 정도까지 뭐 이십일선 자리 구간 정도 내려오는 구간, 그런 자리를 보시는 게 좋고, 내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투파워 정도 한번 보시면, 음, 좋을 것 같네요. 일단 뭐 뉴스라든지 뭐 이런 거를 떠나서 시장이 좀 지지가 나와야지, 예, 매매를 좀 하시기가 좀 좋을 것 같은데, 음, 그동안 좀 낙폭이 좀 컸기 때문에 저는 글쎄요, 이번에 기술적 반등이 나와준다면 이게 또 단기적으로는 좀 한번 세게, 예, 반등 한번 좀 줄 것 같아요. 어, 그 다음에 뭐 박스권을 만들고 방향성을 줄 것 같은데, 어, 일단 단기 반등이 오늘 나올지 금요일날 나올지 그건 봐야 되겠지만, 어쨌든 예, 저는 이번 옵션 만기 때 예, 한번 시세는 뭐 크게, 예, 하방 쪽으로는 크게 나오지 않을 것 같다. 어, 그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. 차라리 어, 좀 어느 정도 좀 갭으로 좀 밀렸다가 올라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지금 미국장 흐름으로 봐서는 그렇게 크게 밀릴 것 같진 않고, 음, 일단 아침에 개장을 했었을 때, 어, 저도 그 타이밍을 좀 보고, 어, 시세를 보고, 어, 좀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좀 저도 좀 간만에, 예, 늦은 시간까지 좀 미국장 보면서, 어, 좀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많이 드는데, 음, 시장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좋을지 좀, 음, 고민이 많이 되네요. 근데 아직까지는 딱히 답은 나온 것 같진 않고, 어, 일단 아침에, 어, 개장하는 거 보고, 어, 말씀을 또 드려, 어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